향기의 창고정원에 청초롱이 곱게 폈습니다. 홍초롱, 청초롱, 흰초롱이 있었는데요. 다 데려오긴 했는데 홍초롱과 흰초롱은 보이질 않네요. 아마도 과습으로 돌아가신 듯 합니다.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청초롱이 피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꽃 펜스테몬은 한 폭이지만 꽃이 아주 오래가서 여전히 예쁘게 귀엽게 잘 펴 있습니다. 환경이 맞진 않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잘 견뎌내고 있네요. 그리고 멸종 위기 야생식물인 정향풀도 피었습니다. 정향초라고도 하고 정향풀이라고도 하는데요. 원래는 청색입니다. 그런데 창고 그늘에서 피다 보니까 하얀색처럼 피었어요. 수많은 별들이 모여서 공을 이룬 것처럼 예쁘게 피었죠. 푸른빛과 또 다른 흰색의 정향풀, 새로운 별들입니다. 그리고 둥근잎 천남성도 피었어요. 요즘에 천남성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로 두루미 천남성과 흰떡 천남성을 많이들 키우시죠. 루비솔체는 여전히 곱게 피어 있습니다. 새로운 가지에서 새로운 꽃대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안개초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늘 속에서 영 피질 못하고 있더니 햇빛에 잠깐 내놨더니 이렇게 화려하게 예쁘게 곱게 피었어요. 자그마한 안개초, 귀여운 안개초, 고운 안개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죠. 그리고 클레마티스들이 다 제색이 안 나왔는데 요 보라색 두 송이가 보랏빛이 제대로 납니다. 카네이션, 으름, 분홍찔레 등도 삽목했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노랑장미 두 송이는 벌써 지고 있어요. 향기플록스는 여전히 향기롭고요. 크리스마스 선인장이 삽목한 곳에서 봉오리를 달고 예쁜 꽃이 피었네요. 역시 그늘에서 원래 색과는 좀 다른 색으로 피었어요.
그리고 박쥐 날개 잎 시계초가 잎이 엄청 크게 멋들어지게 자라고 있어요. 오리발 시계초도 잘 자라고 있고요. 잎이 예쁜 오리발과 박쥐잎 시계초입니다. 박쥐잎, 엄청 큰 박쥐잎이에요. 그리고 블루스카이가 봉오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금세 빵 터뜨렸어요. 신기하죠? 향기롭고 예쁜 블루스카이. 블루스카이는 향기도 참 좋아요. 유일하게 핀 블루스카이입니다. 그리고 연노란 각꽃이 하나 피었네요. 금은화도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인동초 금은화 항아리에 심겨져 있어요. 그리고 향기의 수국정원입니다. 이 창고에 들이면서 이동식 욕조가 있었어요. 그 욕조의 수국을 모두 한꺼번에 합식시켰어요. 산수국, 아나벨, 청보라수국, 분홍수국, 흰수국 모두 한꺼번에 욕조 하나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수국 정원이 욕조 정원이에요. 욕조 속에 이렇게 모두 한꺼번에 모여 있어요. 피기 시작해 만개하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너무 성급하죠? 만개해도 제 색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